초임 때부터 신경 썼던 게 교실을 예쁘게 꾸미는 거였거든요. 그렇게 예쁘게 꾸미는데 집착했던 이유가 일단 아이들이 이 학교라는 공간에 대해서 좀 사랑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사실 가정에서도 사랑받지 못하거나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거든요. 근데 아침에 교실 문을 열 때 이제 예쁜 교실에 나의 작품들이 채워져 있고 아침 햇살이 이렇게 비춰드는 그런 교실을 보면서 들어오고 그 친구들이 한 명씩 들어오고 그 재밌게 웃고 그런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 준다면, 그리고 어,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함께 즐겁게 살았고 같이 이런 교실을 꾸몄던 친구들이 내 기억 속 어디선가 존재했었다, 그런 기억들을 안고 올라간다면 어, 중학교, 고등학교 거치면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받고 많은 좌절도 겪고 할 건데, 그럴 때마다 한 번씩 꺼내볼 수 있는 기억 속에 있는 그런 예뻤던 우리 교실, 함께 있었던 그 예쁜 공간, 그리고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고 같이 웃고 즐겁게 지낼 수 있었던 그런, 그런 기회를 만들어줬던 선생님이 김보법이었다, 그렇게 기억해줬으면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조금 더 교실 예쁜 거에 좀 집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